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빠르게 몇 종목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종가 매수 들어갔다는 종목 설명 영상이랑 함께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쵸? 제이씨케미칼이 오늘 8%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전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여기서 흐를 때 매도를 하고 나오긴 했지만 그 막판까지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이런 식의 종목들이 많아요. 저랑 같이 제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이렇게 보는 거구나 라는 거를 감을 아마 많이 잡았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진행에 앞서서 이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들은 제 주관적인 견해이니까 투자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자, LS네트웍스 볼게요. LS네트웍스도 제가 이제 종가 매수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런 종목은 매수한 다음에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지는 것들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빠질 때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없다, 좀 많이 빠진 것 같다, 그러면 이런 데서 한 번씩 추매를 하는 거고요. 이런 도지 캔들 나왔을 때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런 N자형이 나올 수도 있고 한번 요렇게 올린 다음에 죽을 수도 있고, 그쵸? 이 죽을 때도 그냥 이런 종목들은 버리면 안 돼요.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움직임을 트래킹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진중공업홀딩스. 자, 이 종목 보시면 5월 26일하고 27일에 약 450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죠? 이 장대 양봉 상한가 간 날보다 그 다음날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물론 음봉이긴 하지만 종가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거래대금을 확 줄였죠. 40억. 그 다음에 30억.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주가를 얘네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매수 세력, 주체 세력이 올리지 않는 이상 주가가 올라가기 힘들다는 거죠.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필요 이상으로 주가를 많이 빼게 되면 다른 누군가가 또 들어올 수도 있죠. 그쵸? 갑자기 뭐 20, 30억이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가 물량을 뺏겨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빼진 않을 거다라는 거죠. 이런 종목을 매수한 다음에 요런 음봉이 나오면 thank you 하고 이제 분할 매수, 요런 도지 캔들 혹은 요런 상승 캔들이 나오면 이제 비중을 같은 비중으로 들어가던가 아니면 1대2로 들어가던가, 그래서 비중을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수익을 먹고 나와도 되고요.
이런 눌림 줄 때 또 사서 비중을 좀 더 늘려서 가져가도 되고요. 그건 본인 선택이에요. 자, 한진중공업 홀딩스도 차트가 좋다. 그 다음에 SNT모티브는 제가 여기에서 리뷰를 했었죠. 여기. 자, 이것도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차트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그죠? 여기서 음봉 나오면 thank you 하고 매수. 눌림 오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구나. 기다리는 거예요. SNT모티브. 그 다음에 썬데이토즈. 전형적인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 종목 하나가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이 지점에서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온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아무튼 요런 파동에서 끄트머리에서 방향을 정해야 된다. 하방이든 상방이든 방향을 정해야 되는데 썬데이토즈가 뭐 이렇게 하방이 나올 종목은 아니잖아요. 지금 게임주들 아직 순환매가 안 들어오긴 했는데 게임주도 경기 방어주다. 다음에 KTB투자증권. KTB투자증권 한번 볼게요. 굉장히 많이 올랐지만 지금 멀티플이 5밖에 안 돼요. 5. 멀티플이 5밖에 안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12%고 부채 비율은 당연히 높겠죠. 투자증권이니까. 자, 이 종목을 왜 언급을 하냐면 자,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높아지면서 이렇게 작은 삼각수렴 구간을 만들고 있다. 그쵸? 그것도 한번 해볼 만하다. 다른 투자증권들, 투자사들 다 지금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았잖아요. 반면에 KTB투자증권은 주가를 잘 지키고 있다. 그 다음에 오디텍. 오디텍 이날 양봉을 세웠어요. 그죠? 680억 거래대금 터졌고 그 다음날 900억 터지면서 고점을 넘겼어요. 그죠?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한번 1700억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종목의 목표 주가는 여길 보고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몇 달이 걸릴지 모르지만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더 뺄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 오디텍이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는 직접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매집봉 꼬리, 매집봉 윗꼬리 부분까지 들고 가봐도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유성 TNS. 유성 TNS도 자산이 많은 회사죠. 자, 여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영역, 요 영역이랑 요 영역이랑 똑같죠? 그쵸? 매집봉 꼬리, 매집봉 윗꼬리, 결국은 매집봉 윗꼬리를 뚫어줬죠? 매집봉 윗꼬리를 뚫어주고 그 영역에서 주가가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렸나 보는 거예요. 약 한 4달 정도, 3달 정도의 조정을 받았네요. 그쵸? 이 종목도 뭐 이렇게 3달 정도 받을 수 있겠다. 혹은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죠. 어쨌든 이런 식의 고점 뚫기 시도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유성 TNS도 죄송합니다. 유성 TNS도 재무 추이를 보면 물론 영업이익은 늘진 않았지만 당기순이익이 계속 늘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화 PNC, 이제 세화 PNC도 제가 조금 담아가려고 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종목도 이렇게 돌렸죠. 이렇게 밥그릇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컵이라 그러죠. Cup, cup and handle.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고점 뚫어주면 날아가는, 아시죠? 자, 여기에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이 매집이 왜 매집이냐? 1130억 거래대금이 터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음봉이 140억이었어요. 140억 가지고 이렇게 쭉 뺐다. 좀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내렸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알아보긴 해야겠죠. 한번 알아보고 보니까 5월 31일에 자기주식 처분을 했네요. 5월 31일에 자기주식 처분. 자, 요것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지금 차트 관점에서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봐보자. 그 다음에 오늘 실시간 종목 순위에 나온 종목들 한번 볼게요. 일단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도 보이잖아요. 이런 전고점 영역을 뚫어준 이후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더라. 그쵸? 요날 떨었잖아요. 5월 28일 날 뚫었고 오늘 7,800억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뭐 거래대금이죠. 그러면서 오늘 10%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대한전선도 굉장히 퍼가 높은 종목인데 전고를 뚫고 오늘 거래대금이 더 터졌습니다. 5천억 터졌어요. 그러면서 20% 상승이 나왔습니다. 대한전선도 제가 언급을 한번 했었죠. 그러니까 매수하라 이런 건 아니었고 고점을 뚫었다. 그 다음에 카카오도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고점을 뚫고 주가가 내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받아도 여기보다 저점만 높인다면 한 번 더 시도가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YBM넷, 참 좋은 여행. 여행사들은 이제 오를 만큼 오른 것 같아요. 추세가 이런 추세거든요. 이런 추세. 정확하게 여기 오늘 저항받은 지점이랑 똑같죠. 그죠? 오늘 950억 거래대금 터졌는데 내일 움직임을 봐야겠어요. 어쨌든 여행주들은 이제 오를 만큼 올랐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행주 말고 백신 여권 관련주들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케어랩스, 라온시큐어 이런 종목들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동기어 상한가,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네요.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 좋았고, 하나 더 있어요. 대림통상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대림통상이라는 종목이 요날, 정확하게 요날 저항선 한번 맞고 떨어졌죠. 이날 거래대금이 220억 터졌어요. 220억. 그리고 어저께 금요일에 150억 터졌고 오늘 13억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그렇게 많이 깨지 않았죠. 그죠? 갭 상승 후에 이 갭을 메꿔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내일도 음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분할 매수 들어갔거든요. 오늘부터. 한번 해봐도 좋아 보인다. 대림통상도 수도꼭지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수도꼭지 만드는 건자재, 카트리지, 절전, 수전 카트리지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설 섹터들이 다 올라갔는데 대림통상은 주가가 눌러져 있었고 이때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 이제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다. 음봉이지만 매집입니다. 음봉이지만 매집이다. 그거 이제 감안해서 시나리오 짜고 들어가시면 돼요. 음봉 한번 더 나오면 한 번 더 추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고점까지는 5,100원까지는 무난하게 시간 투자만 하면 갈 것 같다. 지금 꼬라지가 꼬리 여기까지 빠지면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면 뭐 이런, 볼까요? 요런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몇 번씩 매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림통상은 움직임이 그러니까 염두해 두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로라도 전고점 여기 매집봉이 여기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움직임이 이것도 좀 더러운 종목이긴 한데 이런 매집봉은 반드시 뚫어주더라. 그걸 꼭 알아야 됩니다. 여기도 매집봉이죠. 보니까 매집봉을 뚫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주가가 빠져도 쫄지 않습니다. 한솔로지시스. 한솔로지시스 같은 종목을 제가 왜 관심 종목에 넣어놨냐면 여기 이렇게 갭을 메꿔주는 음봉이 나올 때 한번 매수해 볼 생각으로 제가 지금 관심 종목에 넣어둔 거고요. 그 다음에 휴비스도 주가가 안 빠지죠. 이날 280억, 660억 거래대금 들어왔고 꼭지 꼭대기가 13,000원이에요. 근데 휴비스는 지금 PER가 5가 채 안 되는 회사입니다. 여기 지분 내역을 한번 볼까요? 보면 SK 디스커버리, 그러니까 SK 관계사예요. SK 디스커버리에서 지분을 51%, 삼양에서 지분을 25%, 25%씩 갖고 있다. 그런 회사입니다. 여기도 폴리에스터 섬유, 단섬유, 장섬유를 만들고 있고 플라스틱 용기 그 원재료도 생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적이 계속 좋아질 거다. 여기 매집봉 꼬리가 13,400원이다. 그러니까 이게 빠지더라도 쫄지 말고 들고 가자. 만약에 지수가 엄청 빠져서 흐르더라도 이런 종목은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 내가 이 종목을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서 수익 낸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쵸? 모든 종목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했다면 섣부르게 손절을 하는 거는 좀 지양을 하자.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고 들어가면 됩니다. 고점을 이탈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여기 꼭지가 13,400원이더라. 13,400원이더라. 아, 그러면 수렴 구간을 거친 후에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매수 신호 발생.
우리손 FNG. 우리손 FNG는 보면 그냥 우상향하는 종목이에요. 다만 아주 눈여겨볼 만큼 큰 매수 금액이 아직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쫙 빼면서 이때 800억, 1500억씩 거래대금이 터지는 그런 장대 양봉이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흐르다가 반드시 이 추세 안으로 돌아오더라. 이 추세 안으로 돌아오는 구간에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기준봉을 세울 수 있겠다. 그러면 더 매매하기가 더 쉬워지죠, 사실은. 근데 우리손 FNG는 한번 모아가 봐도 될 만한 영역인 것 같다. 그리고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위로 마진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긴 하지만 지금 박스권을 넘겨줬죠. 박스권을 이렇게 들어줬습니다. 박스권 들어주고 나온 음봉에서는 모아가도 된다. 그쵸? 이 정도까지 빠져도 괜찮고요. 이 정도까지 빠져도 괜찮습니다. 한국전력도 차트를 돌렸다. 그쵸? 그 다음에 YOM이라는 종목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YOM 보면 현재 멀티플이 20이에요. 이 회사도 소프트웨어 회사로 알고 있는데, 잠깐, 소프트웨어 아니구나. 자, 폴리에틸렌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폴리에틸렌, LG전자 등의 폴리에틸렌을 공급하는 회사예요. 자, 실적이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흑자로 돌아섰어요. 그죠? 2020년을 기점으로 흑자를 돌아섰고 주가도 돌아섰다. 이렇게 큰 하락 구간이 있었고 오랜 조정 구간이 있었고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 편집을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립니다. 요런 추세가 보이죠? 요런 추세, 요런 채널이 보입니다. 채널이 거의 다 닿았어요. 그죠? 이런 상승 추세가 있고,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진 이후에 나간 흔적이 없다. 200억, 150억, 150억, 140억. 그죠? 거래대금이 좀 적게 터지면 이렇게 흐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염두를 해두고 매매를 해보자. 지금은 추세 하단에 거의 다 왔다. 이런 관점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